가해 쪽은 찬바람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중앙이 좀 더 큰.
아, 그러니까 이 중앙 쪽이 더 잘 컸네.
나오는 것도 먼저 나왔어.
어?
먼저 나왔다.
그래. 잘 키웠어.
저기도 지금 저 가운데 두 망, 이쪽 가해망, 이 똑같은 거죠.
응. 응.
엄나무 잘 안 끼나와가 또 땜빵이.
어? 엄나무 어디다 심었어?
저기.
가볼까?
안 끼나와가지고 중태옥이한테 가서 또, 야세, 뭐 좀 내 수준 내놔봐, 새끼. 그래가지고 또 땜빵이.
두릅 묘포장입니다. 치악산 두릅작목반 묘포장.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 가시 없는 거?
이렇게 다녀봐도 이게 안 보이고 또.